안녕하세요. 형제PVC철물입니다. 오늘 영상은 초보자분들을 위한 요청 영상인데요. 수전이나 앵글밸브 위치를 옮길 때 첨단 장비 없이 벽속 배관 위치를 찾는 방법을 자주 물어보셔서 찍게 되었습니다. 저 역시도 이 부분 설명이 조심스러운 이유가 위치와 방향을 찾더라도 안심하고 벽을 팔 경우 다른 문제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상당히 어렵습니다. 쉬운 작업이 아니기 때문에 영상을 보셨더라도 설비업자분들을 통해서 제대로 작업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번 영상은 벽속 배관 위치를 찾는 방법과 주의점을 알려드릴 생각입니다. 우선 벽 속에서 어떤 부속들이 사용되는지 알아야 합니다. 기본적으로 사용되는 부속은 가장 많이 사용되는 수전 엘보, 수전티 부속, CF 발소가 대부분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타일 덧방이나 떠바리를 할 경우 떠있는 공간을 서비스 소켓을 이런 식으로 연결해 간격을 맞춥니다. 정상적인 배관 방법은 바닥이나 벽을 타고 이동한 후 아래쪽에서 위로 배관을 올리는 방식의 수전 엘보를 많이 선택하지만 공간이 협소한 경우 바닥을 통하지 않고 수전티를 사용해 벽 공간을 활용해 수도 배관을 한 개 더 연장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가장 적지만 배관의 벽을 통과해서 나오는 CF 발소를 사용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초보자분들이 우선 가장 먼저 해야 하는 작업입니다. 전문 장비 없이 배관을 찾으려면 수전이나 수도 앵글 밸브를 이렇게 수공구로 푸셔야 합니다. 수전이나 앵글 밸브를 풀고 나서 부속 상태가 좋은 경우는 주변 구멍 틈으로 배관 방향이 보이는 경우도 있고, 부속 안이 이물질이 많이 끼지 않았을 때는 휴대폰 손전등이나 랜턴 등을 비춰보면 보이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새끼손가락을 넣어 방향을 이런 식으로 찾을 수도 있는데요. 손가락을 넣기 전 나사 주변에 쌓인 많은 이물질을 우선 긁어내서 빼줘야 합니다. 이물질이 배관 안으로 들어가게 되면 수전을 설치할 경우 입구 부분이 이물질로 인해 막힐 수도 있으니 꼭 제거하셔야 합니다. 새끼손가락으로 넣는 방법은 부속마다 약간의 차이가 있습니다. PB 부속은 안쪽 구멍이 넓어 손가락을 이런 식으로 넣을 경우 방향을 찾을 수 있지만, XL 부속은 안쪽 구멍이 좁아 새끼손가락이 보시면 통과가 되지 않습니다. XL 부속이 사용되었을 경우에는 케이블 타이를 사용해서 밀어 넣으면 이런 식으로 방향을 찾을 수 있습니다. 케이블 타이를 넣을 때는 T 부속과 CF 발소도 연결되어 있을 수 있으니 12시 방향, 3시 방향, 6시 방향, 9시 방향, 정면 방향으로 다 넣어 보셔야 합니다. 벽속 철부속이 부식이 심해 보이지 않거나 부속 안쪽이 이물질이 많이 끼었을 때와 벽속 배관 사이즈가 이런 식으로 작을 때 케이블 타이를 많이 사용합니다. 배관을 찾았다면 이제 벽을 파야 하는데요. 이 부분이 가장 중요합니다. 파기 전 초보자분들은 주의점부터 숙지하셔야 합니다. 첫 번째, 벽을 팔 때 타일 조각이나 콘크리트 파편이 튀기 때문에 눈을 보호할 수 있게 보안경을 착용해야 합니다. 두 번째, 혹시 모를 다른 안전사고를 방지하기 위해서 긴팔, 긴바지, 작업용 장갑을 꼭 착용해서 몸을 보호해야 합니다. 세 번째, 벽을 팔 때 떨어지는 타일 조각, 콘크리트 파편이 바닥으로 떨어져 타일이 깨질 수 있으니 보양지나 종이박스를 깔아두고 하셔야 합니다. 네 번째, 유가 배수구를 테이프로 막아두고 이물질이 들어가지 않게 방지합니다. 벽을 파기 전 사전 준비를 철저히 해서 사고 방지를 꼭 하셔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벽을 팔 때 주의점입니다. 지금 보신 것처럼 벽 속은 다양하게 배관과 부속이 복잡하게 이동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시간이 오래 걸리더라도 신중하게 시작 부속 주변부터 천천히 주변을 파서 일을 크게 만드는 일이 없어야 합니다. 설비업자분들도 사람이기 때문에 한 번씩 실수를 하는 걸 보게 됩니다. 초보자분들은 더 신경 써서 작업해야 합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형제PVC 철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알림도 눌러줄 거죠? 꼭이요.